좁은 방 안에 갇혀 무기력한 모습으로 옹기종기 모여있는 사람들. 마음 편히 발을 뻗는 것조차 어려운, 보기만 해도 숨이 턱 막히는 공간이었습니다. 이들이 갇혀있는 철창 너머에는 지옥 같은 이곳을 탈출할 수 있는 문이 자리 잡고 있었지만 사람들은 탈출할 시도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애초에 탈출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사실이 머릿속에 각인된 것처럼 말이죠. 또한 문 너머 역시 그다지 유쾌한 상황은 아니었습니다. 국가의 허락 없이 돈을 찍어내는 행위는 불법이란 것은 어린아이도 아는 사실. 하지만 사람들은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아무런 저항도 하지 않은 채 묵묵히 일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때 한 직원이 더는 버티지 못한 채 무너져 내렸고 이 와중에도 관리자의 시선은 그로 인해 더럽혀진 지폐로 향해 있었습니다. 그러곤 사냥이 끝난 사냥개를 잡아먹듯 그를 처리했죠.
너, 이리 와서 이거 치워.
익숙한 소리가 들리자 갇혀있던 사람들은 반사적으로 일어나 철창 앞으로 향했으며 그 사이 문 밖의 세상은 새로운 일을 맞을 준비를 했습니다. 일을 할 수 있다는 것, 이것 하나에 필사적으로 매달렸지만 관리자들의 입장에서 이들은 그저 소모품에 불과했습니다. 사람들은 공포에 짓눌려 쉽사리 나서지 못했고 결국 한 남자가 등 떠밀려 밖으로 나섰는데 일을 시켜달라 부르짖던 아까와는 다르게 한껏 위축된 모습이었죠.
작업복 갈아입어.
직접 두 눈으로 확인한 문 바깥 세상의 참담함은 상상 이상이었습니다.
일 끝나고 여기 청소 싹 하고 가. 알았어? 일 많이 밀렸으니까 빨리빨리 해.
어떠한 설명도 친절도 있을 리가 없었으며 다른 이들 역시 자기와 같은 처지인 마당에 누구의 도움도 기대할 수 없는 상황. 곁눈질로나마 먼저 온 이들을 따라하며 작업을 시작합니다. 이곳에 안전장치 따위는 없었고 결국 우려하던 일이 벌어지고 말았죠. 작업을 망친 이들, 특히나 더는 쓸모가 없어진 자들의 최후를 남자는 알고 있었기에 필사적으로 입을 틀어막으며 비명을 삼켰습니다.
야, 너 뭐해?
운 좋게 넘어갔지만 걸리는 것은 시간 문제.
죄송해요. 제발 한 번만 봐주세요. 제가 잘못했어요. 죄송해요.
감독관이 눈을 돌린 틈을 타 흔적을 지워보려 했지만 상처에서는 피가 쉴 새 없이 흘러나왔죠.
제발, 죄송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제발 살려주세요.
어떻게든 이 사실을 숨겨야 했지만 다가오는 공포는 그를 압박해왔으며 무엇보다 가장 큰 문제가 남아있었습니다.
야, 너 이리 와서 이거 치워. 내 말 안 들려? 너 지금 손에 쥐고 있는 거 뭐야, 이씨.
물러설 곳 없는 벼랑 끝에 극한의 공포가 더해져 남자는 인간성마저 포기하고 말았죠. 과연 불합리로 이루어진 이 세상에서 그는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일하고 싶어도 할 수 없는 사람들과 겨우 일자리를 구했지만 원치 않는 일을 하며 쓸모없어졌다는 이유만으로 자비없게 내쳐지는 불합리한 현실을 비판하는 단편 영화 단절. 이번 영화는 약 1년 전에 제가 리뷰한 디스토피아의 감독님이신 박선용 감독님께서 제작하신 작품인데요. 제목인 단절은 사전적으로 무언가가 막히거나 끊어졌을 때 사용하는 단어로 감독님의 이전 작품에서는 현대 자본주의 사회 노동자가 기본적인 권리를 박탈당하지는 않을지라도 벗어날 수 없는 시스템 속에서 힘겹게 살아가고 있는 모습을 표현했는데요. 이번에는 더 나아가 노동자가 되기 이전과 그 이후를 단절되었다는 표현으로 구분함으로써 시스템 속으로 들어가려 하는 돈이 필요한 현대인들, 또 힘겹게 노동자가 된 이후에는 작은 실수 하나만으로도 일할 수 있다는 자격을 박탈당할 수 있다는 불안감과 같은 사람들의 두 가지 심리를 표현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물론 그런 사람들의 모습과 노동자가 죽어야만 새로운 일자리가 생겨나는 것은 극단적인 설정을 예로 든 것이지만 짧은 시간 안에 일자리, 근로환경, 그리고 노동자의 인권 문제까지 효과적으로 표현해내지 않았나 싶네요. 과연 일자리를 지키기 위해 인간성마저 포기하기에 이른 남자는 위기를 벗어날 수 있을까요? 이번에 왓챠에서 스트리밍 서비스를 하여 풀 영상을 감상하실 수 있다고 하니 직접 확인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